어, 그래. 오늘은 <laughs> 마크 상식 능력 퀴즈인가 뭔가 그걸 할 거야.
어, 나를 위한 게임이네. 아, 이제 마크 상식이면 또 나오거든. 내가 다 맞춰줄게.
이천십칠 년 기준이어서 너는 모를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조금 알아. 이천십칠 년에도 난 마크를 했거든.
아, 능력 시험.
봐봐. 이천십칠 년. 어, 나오네, 여기. 자, 이제 시험을 시작합니다. 맞아. 이건 모장이야.
맞지?
어.
사실 나도 모르고 막 찍었는데. 아, 당연하지.
마인크래프트 한국어를 지원한다.
만 원, X, 삼만 원.
음.
대면서 전체 이용과 게임. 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십이 세, 십이 세.
오, 마크 너무 선정적이야.
마이크로소프트로 인수되었다. 맞다.
맞아.
인수되었다.
다 말하기만 하면 X. 아닌가? 사실 나도 몰라.
맞, 맞, 아, 맞아!
찍어볼게.
아, 뭐 하는 거야?
어, 아, 근데 오, 아, 오답도, 야, 오답도 한번 해봐.
<laughs> 안 돼! 피란 프레이, 프라임 에디션이다. 맞나? 이건 모르겠는데? 포켓 에디션이야.
이걸 몰라?
포켓 에디션, 포켓 에디션.
이거 오잖아.
포켓 에디션!
피와 씨이 일부.
아, 그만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베드락 에디션이 뭐야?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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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아, 아!
아, 내가 맞춰줄게, 내가 맞춰줄게. 음, X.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많이, 어, 이거 맞아. 내가 했던 것 같아.
마인크래프트는 최초 개발자 노치는 실명이다. 아니야, 아니야.
자바 에디션 게임 엔딩.
존재한다.
엔더 드래곤 잡으면 되지 않아? 어, 그치?
어.
이천십일 년, 이거 몰라.
이천십이 년? 맞을걸? 아니네? 씨발. 아, 맞아. 이천구 년이었다. 아, 아, 진짜 저때 마크 안 했어. 미안하다.
모티브를 한 레고. 어, 있어? 어, 있을걸?
어, 난 모르겠는데. 닉네임 변경 가능할걸?
어, 자바 에디션
어, 가능해. 뭐야? 변경할 수 있다고 했잖아.
수업 교재로 활용한 사례가 있, 이 있어?
아, 맞아. 외, 외국에서, 외국에서 썼었어.
아, 리얼?
오케이.
어, 미쳤네.
씨발. <laughs> 아! 당신의 게임 외적 영역 점수는 육십오 점입니다. 다음 시험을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음. 어, 이거, 엔더 상자.
아, 이거는 엔더 상자. 엔더 상자. 음, 이거 물, 물.
모루, 모루. 다음 중 블럭을 관통하고 옮길 수 있는 관전.
어, 블록을 통과하여 관전. 오늘 네더에 가기 위해 최대 흑요석 개수?
열 개.
어, 이거 어떻게 알았노?
이건 내가 너무 많이 해서 알아. <laughs> 다음 중 활의 연료로 사용될 수 없는 것은?
양, 어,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사용 없을 것 같은데? 아!
낚싯대 아니야?
으!
책이야?
책이야? 책 태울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응.
다음 중 마인크래프트 없는 연료는? 살구색.
살구색.
아, 우리 구십오 점. 와, 개 잘한다, 우리.
와, 자지식. 아, 이것도 난데.
에? 비를 맞으면 꺼진다. 꺼집니다.
X 아니야?
아, 꺼져. 어, 비 맞으면 꺼져.
마른 나무를 보자면.
어, 맞아. 얻을 수 있어.
그래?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어.
어, 음, 이거 아닐걸?
어, 맞아. 이거 맞아?
그래?
어, 어, 맞아.
오이스.
어?
그래?
낮보다 밤, 낮이 밤보다 두 배 길다? 아, 똑같거나 밤이 더 길 텐데.
아닌데.
어, 맞아. 이거야.
우와. 겁나게는 내가 아니지 않아?
다 되어도 파괴되지 않는다. 파괴도 될걸? 아니야, 아니야. 파괴 안 돼. 그거 봤어. 이거 찢어진 건나기인가 무엇인가 그거 있었어. 어, 이거 오 맞을걸? 어, 맞아.
오, 뭐야. 대박. 끈으로 치. 어, 이거 맞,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맞아, 이거? 묶을 수 있어? 이걸 어떻게 묶어?
어? 나 그때 왜 한번 묶은 것 같지?
아, 나 X일 것 같아.
나 너.
어, 아, 오, 오, 예, 어, 어.
오, 오. 그래?
몬스터에게 가위를 사용하면 평범한 소가 된다. 그런가? 어, 그럴 거야. 어. 스켈레톤이 크리퍼를 죽이면 음반을 얻을 수 있다. 아, 이거 얻을 수 있어.
그래? 오, 대박.
엔드에서 엔더맨과 엔더 드래곤은 왜 몹이 스폰되지 않는다. 그 뭐 엔더마이트인가 엔더마이트인가 뭐시기도 소환될걸?
엔더 드래곤. 오, 쩔커.
어, 셜크.
끝이야? 오, 끝이네?
와, 칠십오 점. 우리 완전 존나 못하네, 마크.
오,
상식이 없네.
어, 뭐야.
아, 제작 영역. 아, 나 이거 좀 못하는데, 나?
이게 뭐야?
이거는 울타리일걸? 어, 울타리야. 어, 아니네. 문이었구나. 위에 유리가 필요하지 않은 것.
요거, 요거, 발광석.
발광석은 그냥 발광색 가루지. 조약돌이 필요 없는 것.
뭐야? 둘. 레고 필요 없지 않아?
레버가, 레버 어떻게 만드는 거지? <laughs> 레, 우리 레버 만드는 법도 모르고 있어. 이, 이건 거 양조기야. 그래. 양조기는 반블럭이 있던 것 같아. 반블럭.
어,
방패의 조약돌이 필요하다고?
방패 저격도
아, 철이구나, 그거는. <laughs>
<laughs>
아, 나무랑 철이었지.
우리, 우리 지금까지 야생하면서 방패 완전 많이 만들었는데.
아, 아니네. 와, 철창 열여섯 개나 더?
딱! 열여섯 개 날려? 미쳤네?
와, 육십 점. 우리 뭐 할래? 블럭 위주, entity 위주.
음,
난 entity에 빠삭하거든? Entity 할게. 깡진데요, 이거? <laughs>
이 닭이잖아.
깡지잖아, 이거네, 얘네. 왜 안 바뀌지? 왜 문제가 안 바뀌지? <laughs>
맞으려고 했지.
우유를 얻기 위해 필요한 아이템. 다음 중 토끼부터 얻을 수 없는 아이템.
이로부터 어쨌든, 토끼?
다음 중 교배를, 돼지를 교배시킬 수 없- 없는 것은?
비트!
밀 아니야?
비트.
밀일 텐데.
아닌가? 아, 그래?
어, 맞네.
오,
다음 중 동일한 아이템에서 가장 공격이 높은 몹은?
어, 엠, 어, 어!
어! 종이 피그맨? 가장 공격이 높은 도구는? 아, 그거 옛날, 아, 옛날에서는, 아, 이거, 옛날에는 도끼가 가장 높았거든, 데미지가.
이걸?
최신 버전 들어서 검이 높아졌는데, 이게, 그 바뀌기 전인지 바뀌는 훈지를 모르겠어서.
음. 이거 이천십칠 년이죠. 이천십칠 년도.
아, 그럼 안 바뀌, 안 바뀌었을 것 같은데?
나도.
어, 맞아.
우!
다음 중 드래곤의 숨결을 얻기 위해 필요한 아이템은?
음, 그래? 오!
오, 구십 점. 어, 명령어? 아, 나 명령어 잘 모르는데?
이게 뭐야?
redstone 잘 모르고.
나도 모르는데. <laughs> 우리 명령어 공부하자.
그래, 나, 나는 명령어가 많이 필요해. X 상대 좌표는?
어우, 씨. 왜 이렇게 어려워.
상대 좌표가 뭐냐?
무슨 소리야, 이게.
상대 좌표가 뭐야, 대체?
나도 몰라.
이건가? 맞네.
어? 어!
다음 중 반복형 명령어 블록이 일 초 동안 실행되는 명령어 횟수는?
<laughs> 와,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다.
say hi의 출력 결과는?
오, 뭐야. 이렇게 결과는?
이게 막 그게 있어.
True.
명령어 막 굵기나 뭐 설, 뭐 휘기나 그런 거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 명령어 이거 그런 중에 있는데 나 그걸 써본 적이 없어.
오, 오. 잠깐만. 이게 뭐야.
여봐.
타입 좀비.
마, 아, 맞아. 모든 좀비를 조용하게 한다 이거야.
오,
실행 결과
라이트닝 볼트. 오, 라이트닝 볼트.
모든 좀비가 번개를 맞는다.
요거.
음.
오,
오, 끝났다.
오. 어,
성적표. 아, 왜 시험 치자마자 성적표 나와? 게임 외적 영역 개족밥, 기타 영역 잘하고, 기타 지식 영역 음, 못하는지 잘하는지 모르겠고, 제작 영역 못하고. 와, 나 근데 솔직히 명령어를 마크에서 제일 잘하는 게 명령어인데. <laughs> 아,